밤낮없이 북적대는 대표적인 청춘 스트리트, 홍대. 이 젊음의 거리는 언제나 청춘 남녀들의 열정과 활기로 가득 차있다. 복잡한 홍대거리에서 살짝 벗어나면 아날로그 감성이 물씬 풍기는 연남동이 보인다. 바쁘게 옮기던 걸음도 점차 느려지는 동네, 연남동. 곳곳에서 조급함을 벗은 여유로움이 느껴진다.
연남동은 크고 높은 건물들이 없어요. 되게 골목골목 정말 어릴 때 느꼈던 그런 마을? 그런 골목 안에 어, 굉장히 재밌는 상점들이 많이 즐비해 있어가지고 어, 되게 그게 매력인 것 같아요. 네.
청춘과 세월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매력적인 동네, 연남동. 흘러간 세월을 그대로 입은 오래된 건물 위에 새로운 간판이 하나둘씩 생겨나고 독특하고 감각적인 플레이스가 들어서면서 감성적인 풍경이 만들어졌다.
홍대에서 처음 이렇게 만들었던 그런 분들의 독특한 그 아름다운 그 정서, 동시에 한적함, 어느 정도의 여유 있음, 그리고 그런 의미에서 데이트 코스 되게 좋죠. <laughs>
연남동에서 경험할 수 있는 첫 번째 디자인 로드는 바로 청춘 남녀들의 로맨틱한 데이트 로드. 아날로그 분위기와 소소한 핸드메이드 디자인 소품을 만날 수 있는 도심 속 재래시장, 동진 플리마켓.
대형 맥주랑 크래프트 맥주와 틀린 점은 되게 맛에 집중해서 이 맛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부분이 이런 대형 맥주랑은 좀 틀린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흔히 볼 수 없는 수제 맥주는 물론 수제 맥주와 어울리는 음식까지 수제 맥주의 참맛을 느끼며 색다른 데이트를 즐길 수 있다. 연남동에서 경험할 수 있는 두 번째 디자인 로드는 마니아들의 이색 아지트 로드. 조용한 건물들 사이에 자리한 키덜트의 천국 아트토이 쇼룸. 정교하게 만들어진 영화와 만화 속 캐릭터들을 한 곳에서 만날 수 있는 공간이다.
요즘에는 가족분들도 많이 오시고요. 이십, 삼십 대 연인분들도 많이 오시고 삼십, 사십 대 전문직을 갖고 있는 분들도 많이 오시고요.
그리고 연남동에서 만날 수 있는 또 다른 마니아 아지트로드는 세상에 단 하나뿐인 커스텀 선인장을 만들 수 있는 곳. 다양한 선인장과 개성 있는 화분으로 나만의 선인장을 디자인할 수 있다. 골목 사이사이 독특한 개성과 아날로그 감성이 물씬 풍기는 연남동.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연남동으로 지금 떠나보자.
skyA and C.